네, 협회장님부터 제가 네 분 거 우선 먼저 해드릴게요.
네. 네. <laughs> 아, 예. 아, 영광이네요.
그래서 하나,
아, 이게, 또 이게, 음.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야 돼.
셋.
하면서 잘 보이게. 자, 앉아서 서서.
심판장님 안 오셨죠? 이종훈 심판장님.
네, 아주 안 왔어요.
그러면 최상훈 그 이사님 오셨죠? 오셨고, 그다음에 신현옥 이사님 오셨죠?
예, 예, 예.
신현옥 이사님, 그다음에 협회장님, 사무장님 이렇게 네 분 거 할게요.
아, 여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구리시 족구협회 우리 임원진 분들과 같이 친선 게임을 하기 위해서 우리 족구 경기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나왔는데 여러분 오늘 2022년 새해가 밝았어요. 그래서 자, 오늘 덕담으로 우리 한 해를 시작하는 차원에서 우리 임원진 분들의 이 성함을 제가 한자로 풀이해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분 한 분 한번 그 이름 풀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녕하세요, 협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협회를 위해서 정말 물심양면으로 애쓰시는 우리 이기원 구리시 족구 협회장님이세요. 자, 우리 협회장님 성함은요, 오얀 이자 일어날 기자 으뜸원자, 우리 구리시 족구 협회장님이시고요.
네, 영광입니다. 네.
자, 이 한자들을 가지고 한번 제가 이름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열십자랑 사람인자로 풀이를 했어요. 그래서 10개의 구리시 족구클럽의 인재들을 자식처럼 품고 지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는 우리 구리시 협회장님이시고요. 작은 몸을 일으켜서 이 클럽 저 클럽 걸어다니시면서 으뜸 최고란 뜻이죠.
어머나 세상에.
최고의 구리시 족구협회를 만들어 가시는 그 주인공이세요. 맞습니까?
아,
맞습니다.
예.
아, 영광입니다.
야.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로 우리 황상길 사무국장님 제가 한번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우리 황상길 사무국장님은요, 누를 황자, 서로 상자, 길할 길자를 쓰세요. 자, 여러 명의 사람들이 서로 협력해서 좌우로 나뉘어 밭을 일구어 황금 들녘을 이루어서 하나를 배우면 10개를 깨우치는 지혜로운 선비가 돼서 여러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여러 명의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인물로 대길할 운명의 그런 주인공이시라고 한번 풀이를 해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정말 풀이가 누굽니까, 그 다음은?
이야. 자, 그 다음에 우리 최상훈 시설 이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시설 이사님. 예.
네. 자, 우리 이사님은요, 높을 채자, 서로 상자, 공은자를 쓰지요.
예. 김종훈. 그러네. 예.
네. 자, 높을 채자 보면요, 사람이 흙을 퍼다 날라서 산을 만들듯이 높은 대의를 품고 우리 10개의 구리시 족구클럽 인재를 발굴하는 일에 서로 협력하셔서 움직일 동자가 들어가 있어요.
되십니까, 이게? 내가 무자를 했잖아.
그죠? 움직이는 구리시 족구협회를 이끌어 가시는 구리협회 발전에 혁혁한 공을 세우신 장본인이 되신다고 한번 이렇게 풀이를 해드려 봤습니다. 맞습니까?
좋은 말만 해주면 어떻게 해?
네.
나쁜 말도 해줘야 되는데.
신현아 이사님 이제
자, 우리 신현옥 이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게 나쁜 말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유, 예, 아유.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우리 신현옥 이사님은요, 납신자, 속귀현자, 어곡자를 쓰시죠. 네, 풀이해 보겠습니다.
예, 예.
우선 열십자가 보입니다.
예.
10개의 구리시 족구클럽과 가로대 왈자죠.
예, 예.
말로 소통해서 협회의 사업을 널리 펴다라는 뜻도 있어요.
아, 예, 예.
신자, 신장시키는 이사님이시고요.
아.
자, 금처럼 귀한 분이시면서도 오묘한 재주를 갖고 계셔서 이 거물현자에 오묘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제가 같이 밥 먹으면서 내 이름 알려줘.
예, 사람의 뜻으로 헤아리기 어려운 귀한 일꾼이라고 한번 풀이를 해드려봤습니다.
이야, 이런 건 정말, 아이, 고맙습니다.
맞습니까?
이런 건 복채를 드려야 되는데, 이거.
다음 김원규 우리 총무님 빨리 앞으로 들어갑니다.
아이고, 아유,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자, 어쨌든 이렇게 또 우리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협회 이사,
이야.
여기 있습니다.
우리 임원진 분들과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맞습니다.
자, 또 한 분이 더 오셨습니다. 우리 소나무 족구단의 우리 김원규 총무님 오셨습니다.
이야.
반갑습니다.
네, 자, 김원규 총무님 이름은요, 세금자, 성김자, 으뜸원자, 쌍토규자인데요.
고맙습니다. 예.
사람을 왕처럼 섬기시며 늘 매사에 광채가 나는 그런 총무님이시죠. 자, 으뜸가는 소나무 족구단, 그죠?
예.
최고의 족구 클럽을 만들기 위해 차곡차곡 흙을 흙을 하나하나 쌓아나가며 고생도 마다하지 않고 헌신된 일을 하시는 그런 일꾼이십니다.
맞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우리 협회 임원진 분들과 한번 귀중한 또 덕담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